민영이 생일.
오늘은 민영이 생일. 운전자 이나리.
Hi.
동승자 오민영. 생일자. 방탈출하러 가는 길이에요.
ASMR 아니죠? 그냥 직전에 나.
방탈출, 방탈출.
일단 빼서
탈출.
구경을 가던.
다시 얘기해봐.
떡볶이는 맛있어서 볶아보니 이만. 그렇게 바꿨다고?
<laughs> 떡볶이 삼행시.
아. 왜 저래? 아까 먹었어.
아니, 띄어쓰기도 했다?
떡.
죄송합니다.
빠바바바바 인사 한 번씩 할래?
안녕하세요.
생일자, 생일자. 감사합니다.
기다리세요.
나도.
야, 거의 흰색 아니냐?
카푸치노 나왔습니다. 2주 동안 홈투어인데요. 과연 오늘은 어떤 소맥을 마실지.
야, 그거 따로 기다려봐.
분노를 담아서.
이열 입장스키.
제대로, 제대로, 제대로 했어.
재재작년? 나 사우스에 있는 집에 존나 취해서
따로 있는 거야?
민영이 선물 받았어요. 개봉식 해볼게요. 선물은 일단 이거 뜯어야 되니까 찍고 있는 거야?
아니, 어플이 따로 있는데.
아가탄. 아가탄. 제가 개봉해볼게요.
야, 이것 좀 오래 해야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충분해, 충분해.
자, 일단 그레이 색상.
오, 차콜 그레이.
이 포인트 털 있고요.
뭐라고 해줘.
착용샷.
다섯 손가락이네요. 다섯 손가락.
아, 여기 실로 고정돼 있고요. 뜯으시면 돼요.
손가락 5개.
아, 5개 맞고요.
오.
따뜻합니다.
이거 먹어. 가서 완샷!
웜합니다.
귀엽다. 이쁘다. 따뜻하겠다.
귀엽다. 원래 갈색 장갑밖에 없었는데.
조심해라.
가뿐고.
생일을 맞아 가쁜 커밍아웃.
짜잔.
뭐가? 저 얘는 배경화면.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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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 그래 봐.
사랑하네.
야, 비율 2대 1이지?
조심하고 올까?
그냥 아니 여기 일단 있다가.
추워. 어차피
근데 저것만 왔다 갔다 안 하면은 왔다 갔다 할 일이 없어.
제 라면 시켰으면 다 시킨 거야.
그러면 모던 살롱 갈 거야.
뭔데?
요즘에 애들 막 사진 찍고 막 그런 데가 모던 살롱이잖아.
근데 거의 해 없잖아.
너 해먹고 싶대.
아까 사운난데.
오, 쌀 뻔했다.
민영이가 들어야 되지 않을까?
안 나온다. 또 나왔어.
다 나와.
설마 동영상이야? Oh my god. 브이로그다 진짜. 아, 나 진짜 너무. 그때 안 간지 오래됐어. 야, 잔이라 그래서 나 오늘
진짜 귀엽지? 야, 이번에 새로 나온 거야. 크리스마스 그걸로 해가지고.
아, 미안해. 아니, 괜찮아.
사진 아닌데.
오, 말해야죠.
오오. 에요. 촌스럽게 누가 요즘 말하니. 사랑하는 미경.
생일 축하합니다.
왜요? 왜?
먹어보자.
아, 이제는 제발 결혼하세요.
선물. 당해봐라.
저 아니야?
그때 되면 이해하리니.
야!
근데 이거 진짜 대박이다. 이거 진짜.
빨리 먹어봐. 아, 뭐 언제 먹었어?
야, 숟가락 하나 더 있지 않니?
야, 핵맛있어, 진심.
야, 임산부가 들고 있는데 너네 뭐 하는 거야? 내 쪽으로 땡길라고.
딱 받치고 있는데?
오.
이게
당신을 쏘는 사람.
아니야?
야, 근데 이거 진짜 케이크 진짜 맛있다. 어, 잘 만들었다. 그러니까.
저 계란 후라이는 맛있긴 합니다. 야, 토시 하나 먹어. 어디 먹어보자. 야, 간장 왜 찍은 거야? 아. 간장 왜 찍었노? 그냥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에미는
맛있나요?
맛있어.
<laughs> 너 표정 존나 리얼이야.
엄마한테 맡겼어.
내장은 먹지 말고. 저희요.
너네 진짜 보고 기절하지 마라 진짜. 너네가 왜 내가 보냈던 동영상이 재미가 없냐면 너네가 출연을 안 해서 재미가 없는 거야. <laughs>
근데 이거 면을 건져야 돼.
어느 세월에.
사이다도요. 사이다 하나랑 소주. 나한테 얘기할 타이밍에
야, 쟤 나 사랑하나 봐. 왜 이래 정말.
다리 위도 건너고.
나오니까 하나 남겨놔.
누워있기만 하고 뭘 먹으면 이러니까. 근데 이번에는 그래서 만약에 나중에
이렇게 정말
가까이서 찍어볼래 우리도? 우리 좀 찍어줄래? 머리 박치기.
맞아. 저런 거 찍어야지. 두 명. 아니 이제 이날이 찍을 거거든. 허공 쳐다보고 있거든.
나 이 자리가 너무 아쉽거든. 웬만하면 나도 찍어줘야 돼. 씨발 장착해야지. 아 진짜 정도판 해야지 씨발 가만히 있으면. 그래도 편집해줘서 보여주면 또 좋아. 요래. 너가 잘못만 해. 내가 저기 할게. 너가 하고.
아, 나 무슨 떡볶이? 하, 떡볶이, 떡볶이. 끝났어, 끝났어. 뭐하니? <laughs> 끝났어, 끝났어.